탈출기 4장. 하느님께서 모세에게 능력을 주시다. 그러자 모세가 대답하였다. 그들이 저를 믿지 않고 제 말을 듣지도 않으면서 주님께서 당신에게 나타나셨을 리가 없어 하면 어찌합니까? 주님께서 그에게 물으셨다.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지팡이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그분께서 말씀하셨다. 그것을 땅에 던져라. 모세가 지팡이를 땅에 던지니 뱀이 되었다. 모세가 그것을 피해 물러서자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아라. 그가 손을 내밀어 꼬리를 잡으니 뱀이 그의 손에서 도로 지팡이가 되었다. 이는 그들 조상들의 하느님 곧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삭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인 주님이 너에게 나타났다는 것을 그들이 믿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께서 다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손을 품에 넣어보아라. 그가 손을 품에 넣었다가 꺼내보니 그 손이 나병에 걸려 하얀 눈처럼 되어 있었다. 주님께서 네 손을 다시 품에 넣어보아라 하고 말씀하시자 그가 손을 다시 품에 넣었다. 그런 다음 품에서 손을 꺼내보니 제 살로 되돌아와 있었다. 그들이 너를 믿지 않고 첫 번째 표징이 말하는 것을 듣지 않는다 하더라도 두 번째 표징이 말하는 것을 믿을 것이다. 그들이 이 두 표징도 믿지 않고 너의 말을 듣지 않거든 나일강에서 물을 퍼다가 마른 땅에 부어라. 그러면 나일강에서 퍼온 물이 마른 땅에서 피가 될 것이다. 아론이 모세의 대변인이 되다. 모세가 주님께 아뢰었다. 주님 죄송합니다. 저는 말솜씨가 없는 사람입니다. 어제도 그제도 그러하였고 주님께서 이 종에게 말씀하시는 지금도 그러합니다. 저는 입도 무디고 혀도 무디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누가 사람에게 입을 주었느냐? 누가 사람을 말 못하게 하고 귀 먹게 하고 보게도 하고 눈멀게도 하느냐? 나 주님이 아니냐? 그러니 이제 가거라. 네가 말할 때 내가 너를 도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가르쳐 주겠다. 그러나 모세는 주님 죄송합니다. 제발 주님께서 보내실 만한 일을 보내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주님께서 모세에게 화를 내며 말씀하셨다. 레위인 너의 형 아론이 있지 않느냐? 나는 그가 말을 잘하는 줄 안다. 그가 지금 너를 만나러 오고 있다. 그는 너를 보면 마음으로 기뻐할 것이다. 너는 그에게 일러 그가 해야 할 말을 그 입에 담아주어라.
내가 말할 때 그가 말할 때 내가 너희를 도와주겠다. 너희가 무엇을 해야 할지 내가 가르쳐 주겠다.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이야기할 것이다. 그는 너의 입이 되고 너는 그의 하느님이 되어줄 것이다. 그러니 이 지팡이를 손에 잡아라. 너는 그것으로 표징들을 일으킬 것이다. 모세가 미디안을 떠나 이집트로 돌아가다. 모세는 장인 이트로에게 돌아가서 말하였다. 저는 이제 떠나야겠습니다. 이집트에 있는 친척들에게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도 살아있는지 봐야겠습니다. 그러자 이트로가 모세에게 평안히 가게 하고 말하였다. 주님께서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집트로 돌아가거라. 네 목숨을 노리던 사람들이 모두 죽었다. 그래서 모세는 아내와 아들들을 데려다 나귀에 태워 이집트 땅으로 돌아갔다. 모세는 손에 하느님의 지팡이를 들고 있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이집트로 돌아가거든 내가 네 손에 쥐어준 그 모든 기적을 명심하여 파라오 앞에서 일으켜라. 그러나 나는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여 내 백성을 내보내지 않게 하겠다. 그러면 너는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고 파라오에게 말하여라. 이스라엘은 나의 맏아들. 내가 너에게 내 아들을 내보내 나를 예배하게 하라 말하였건만 너는 거부하며 그를 내보내지 않았다. 그러니 이제 내가 너의 맏아들들을 죽이겠다. 모세의 아들이 할례를 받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어떤 곳에 밤을 지내는데 주님께서 그에게 달려들어 그를 죽이려 하셨다. 그러자 지포라가 날카로운 차돌을 가져다가 제 아들의 표피를 자르고서는 모세의 발에 대고 나에게 당신은 피의 신랑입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그분께서 그를 놓아주셨다. 그때 치포라는 할례를 두고 피의 신랑이라고 말한 것이다. 모세와 아론이 백성 앞에 서다. 주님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모세를 만나러 광야로 가거라. 그래서 아론은 길을 떠나 하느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을 맞추었다. 모세는 주님께서 자기를 보내면서 하신 모든 말씀과 자기에게 일으키라고 명령하신 모든 표징들을 아론에게 일러주었다.
모세와 아론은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원로들을 모두 불러 모았다. 아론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들려주고 백성이 보는 앞에서 표징들을 일으켰다. 그러자 백성이 믿었다. 그들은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찾아오셔서 그들의 고난을 살펴보셨다는 말을 듣고 무릎을 꿇어 경배하였다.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느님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